제가 군종신부로 군대에 있을 때 사단훈련소가 몇 군데 있어서 매주 토요일 또는 주일마다 미사를 봉헌하러 갔었습니다. 그런데 훈련병들을 보면 아직은 굉장히 많이 힘든 그런 처지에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안쓰럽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해줄 수 있을까 생각하는데 어느 날 미사를 하는데 이제 성체를 모실 때 그리스도의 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멘 해야 되죠. 근데 한 아이가 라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리스도의 몸 그랬더니 라면 그래요. 그리스도의 몸 그랬더니 그때 깨닫고 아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미사 끝나고 나서 물어봤습니다. 야, 너 왜 라면이라고 그랬니? 그랬더니 어제 저녁부터 라면이 되게 먹고 싶었대요. 그런데 끓여달라고 해서 뭐 군대에서 막 라면을 끓여줍니까? 그렇지 않죠. 피엑스 가서 먹는다고 하는데 훈련병들은 그렇게 할 수도 없죠. 그러니까 라면 먹고 싶다, 라면 먹고 싶다 그랬는데 갑자기 자기가 말을 해야 되니까 아멘이 라면으로 튀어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라면을 끓여줬습니다. 굉장히 맛있게 먹더라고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지만 마음 안에 있는 것들이 겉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참 오묘해요. 때로는 정말 먹고 싶은 것 또는 관심 있는 것이 튀어나오기도 하지만 때로는 나도 모르게 어떤 상대방이나 환경에 대한 피드백이 내 안에서 내 마음을 통해서 전혀 다른 형태로 나가기도 한다는 거죠. 똑같은 상황에도 다른 반응을 하지 않습니까? 힘든 과정 안에서도 어떤 사람은 긍정적으로 힘을 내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부정적으로 역시 안 돼, 나는 글렀어, 이번 생은 틀렸어, 이런 식으로 하면서 스스로 부정적으로 평가를 내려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변 환경이나 상황 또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는 누구예요? 나라는 거죠. 겉으로 볼 때는 알 수 없습니다. 내 안에는 여러 가지 상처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어서 어떤 사건이나 사람에 대해서 내 안에서 평가를 한다는 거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결정을 내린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내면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꾸만 어디만 봐요? 밖만 바라본다는 거죠. 그래서 저 사람 때문에 나는 힘들어, 이런 상황 때문에 나는 이미 틀렸어, 이렇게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내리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웬만해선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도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 누구예요? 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희망을 갖죠. 마음먹기에 따라서 세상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뭐를 잘 돌보셔야 돼요? 마음을 잘 돌보셔야 됩니다. 마음 먹고 살면 못할 것이 없죠? 라고 생각하지만 세상은 만만하지 않아요. 마음 먹는다는 게 어디 쉽습니까? 여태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늘 마음만 먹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뭐야? 그래, 뭐 한 이십 대 때까지는 그런 마음 가질 수 있지. 돌도 씹어 먹는 데잖아. 저는 이십 대 때 돌을 씹어 먹은 적이 없어가지고 이십 대를 보면서 삼십 대, 사십 대가 그렇게 이야기하죠. 삼십 대는 이십 대를 보면서, 사십 대는 삼십 대를 보면서, 오십 대는 사십 대를 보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참 쉽지가 않아요. 우리 엄마 아빠들이 그러죠. 아이들한테, 야, 내가 네 나이가 되면은 내가 너처럼 지금 국민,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 고등학교로 돌아가면 아빠 엄마는 세상에서 공부가 제일 쉽더라 라고 말하죠. 실제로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세상이라는 것은 안 해봤을 때는 만만해도요, 실제로 겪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 쉬운 문제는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축구 경기라든지 야구 경기도 볼 때는 답답해 미치죠? 근데 뛰면 어떻게 될까요? 죽을지도 몰라요. 겉에서 볼 때와 직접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내 마음을 탓하고 그래봤자 달라질 수 있는 것도 없고, 헛된 희망으로 마음을 다져봤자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스스로 속이면 안 돼요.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세상에 마음대로 되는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마음 먹은다고 다 됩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되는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안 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우리는요, 능동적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 않아요. 삶의 흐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나를 왜곡되게 만든다는 거죠. 분명히 그렇게 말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그런 선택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이 되면 나도 모르게 내가 정말 원치 않는 말을 하고 내가 원치 않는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라는 거죠. 나 왜 이러지? 정말 이거 절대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각오했는데 방금 전까지 되뇌었는데 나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하고 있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것이라고 해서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마음이라는 것은 다루기가 무척이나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행복이라는 것, 기쁨이라는 것은 마음에 달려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행복할 것 같다고 여기죠? 돈이 많아지면 이 많은 것에 대해서 감사는 잠깐이에요. 그 다음에 나는 돈을 소유하지만 돈은 뭘 갖는지 알아요? 내 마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추구하기도 해요. 그래서 점점 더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 청년들은 이런 생각을 하죠. 요즘에 취업난도 힘들고 그러니까 뭐 마음을 빼앗긴다고 할지라도 돈이 좀 많아봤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돈은요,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꼭 가져보지 않아도 빨리 깨달아야 돼요. 뭐가 찍어 먹어봐야 된장인지 뭔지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타산지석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인생을 보고 내가 배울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나중에 찾아보세요. 세계적인 갑부들 중에서 행복을 느낀 사람이 많지 않아요. 물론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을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으면 세상을 살면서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이 마음에 달렸다. 마음에 꺼리낌이 없어야 된다. 마음에서 즐거움이 있어야 되고 마음에 걸리는 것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뭐에 따라 살라고 그래요? 양심에 따라 살라고 하죠. 근데 이 양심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양심과 우리가 말하는 양심은 같습니까? 다릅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눈에 보이지 않는 양심을 제대로 파악하기만 하면 그때부터 삶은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양심은 내 것이 아닙니다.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양심은 뭐라고 했죠? 기억나십니까? 은밀한 지성소라고 했죠. 자, 따라하세요. 은밀한 지성소. 은밀한 지성소라는 것은 성전이 있고 그 안에, 성전에는 일반 사람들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지성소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고 정해진 사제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거기 하느님께서 계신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은밀한 지성소에는 일단 하느님이 계시고 누가 들어갈 수 있죠? 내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빛이시죠? 하느님이 계신 곳에는 빛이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도 빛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밤에는 빛이 없는 게 아니죠. 아침에 되면 또 태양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그런데 빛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면 인간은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빛은 생명력입니다. 빛은 뭐라고요? 생명력이라고요. 생명력이 있어도 빛이 사라지게 되면 더 이상 생명력을 얻을 데가 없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자리가 점점 작아지잖아요. 그러면 빛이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마음의 병이 나를 힘들게 해요. 우울함, 슬픔, 괴로움, 부정적인 감정들, 이런 것들을 보니까 결핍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슬, 슬프지만 않으면 돼요. 살아가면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슬프지 않기, 뭐 슬프다, 화가 난다 이런 것보다는 무엇입니까? 기쁘지 않기 때문이죠. 평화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행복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살맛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결핍이라는 거죠. 기쁨도 없고요. 행복도 없고 즐거움도 없어요. 의욕도 느끼지 못합니다. 이게 정말 문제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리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요. 빛이 사라지면 아무리 대단한 존재도 더 이상 살아갈 수 없으니까. 근데 자기 탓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제대로 직시하고 거기에 대한 해결법을 찾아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께서도 사랑하라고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착하게 살라고 하죠. 착하게 살면 뭘 받는다?
벌을 받는다? 착하게 살면 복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어떤 건지 아십니까? 착하게 산다고 해서 어느 날 갑자기 돈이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착한 사람은 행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착한 사람은 뭐에 따라 살기 때문에? 양심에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이미 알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처음에는 그래요. 그냥 헛된 희망이 있을 때는요, 목표가 있을 때는 그래 돈 많이 벌자 아니면 뭘 하자 그래서 달려가지만 그것 때문에 행복해하지만 어느 정도 시기가 되잖아요. 이게 의미가 없어요. 내가 기쁨을 느끼지 못하면 아무리 돈 많이 벌자 해도 신나질 않아요. 이때가 문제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이미 어릴 때부터 내 안에서 작동되고 있다는 거죠. 이제 이것을 봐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양심이 점점 힘을 잃어가고 생기를 잃어가면 나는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다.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고 뭐뭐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내 양심이 생명력을 가질 수 있도록 누구 자리를 넓혀야 돼요? 하느님의 자리를 넓혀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내 안에서 기쁨을 느끼죠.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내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고 했죠. 아까도 우리가 말하는 것도 내 안에 있는 마음이 나온다고 했죠. 행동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친절하게 대한다는 것은 왜 그래요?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뭐하기 때문에? 즐겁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면 짜증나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마음이 즐겁기 때문에 그래요. 얼굴에 드러나지 않습니까? 미소를 짓고 말이 부드러워지고 행동이 긍정적이 됩니다. 근데 내 마음속에 기쁨이 없잖아요. 행복이 없잖아요. 처음에는 그냥 참아가면서 친절하려고 애를 써보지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폭발하게 되죠. 더 이상 어떻게? 친절하지 못해요. 더 이상 선행을 베풀지도 못합니다. 누군가를 도와준다? 겉으로 볼 때는 배려하고 도와주는 거죠. 내면을 보면 어떻습니까? 기쁨이 가득한 사람은 인생을 깨닫기 때문에 기꺼이 내어줄 줄 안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때요? 어떤 핑계를 대서라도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지 않습니다. 왜? 내 스스로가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으니까 베풀어 줄 수 없다는 거죠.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데요. 나쁜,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나무는요, 생명력을 가득 받기 때문에 그냥 내놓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열매는 맺는 것이 아니라 맺어지는 것이 더 맞다라고 했죠. 근데 내 마음속에 기쁨이 없는데 어떻게 베풀어 줄 수 있겠습니까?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몰라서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야 될 이유를 찾지 못한다. 하지만 다른 차원에서 보면 그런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불행한 사람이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 베풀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은 그 마음 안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입니까? 그렇지 못한 사람입니까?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하나의 무엇으로 봐야, 봐야 돼요? 신호로 봐야 됩니다. 분노도 마찬가지예요. 내 안에서 나오는 거지 분노가 안에서 밖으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짜증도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내 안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어, 나는 왜 이것뿐이 안 되지? 나는 왜 화를 내지? 나는 왜 짜증을 내지? 이러지 말고 지금 내 안에 뭐가 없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기쁨이 없으니까, 생기가 없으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구나 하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느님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다른 답이 없어요. 있으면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여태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상담하고 사람들과 함께 지내봤지만 마음 먹는다? 이거 며칠 못 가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느님 안에 머물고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마음이 변화되기 때문에 말과 행동도 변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다르게 봐야 돼요. 그냥 착하게 살아야 된다 이것이 아니라 착하게 사는 것도 열매를 맺는 것이요, 그 사람 내면에 그 무엇인가가 외적으로 열려지는 무엇이다? 열매라는 거죠. 신호라는 겁니다. 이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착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디부터 변화가 시작되어야 된다? 내 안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되어야 한다는 거죠. 힘들게 살지 마세요. 하느님 안에 머물면 됩니다. 내가 누군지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하느님의 모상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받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희망을 가지고 지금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자꾸만 두려워하고 자꾸만 여기저기 슬픔, 괴로움에 휘둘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성당에 와서 미사를 봉헌한다는 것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하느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 제가 어떤 동영상을 보는데 그 벌꿀 오소리? 이 벌꿀 오소리라는 그 동물의 동영상을 봤어요. 근데 얘가 생긴 게 좀 이렇게 좀 멍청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걸어가는데 갑자기 저쪽에 보니까 이 벌들이 이 꿀을 막 모으고 있는 거예요, 벌통에. 근데 얘가 딱 가더니 배가 고프니까 막 먹어요, 그거를. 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많이 드세요, 그래요? 막 쏘겠죠? 몇백 방, 몇천 방을 맞는데도 얘는 아랑곳하지 않고 먹습니다. 얘는 용기가 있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참을성이 좋은 걸까요? 아니죠. 참을만 하니까 참겠죠. 이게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여기 산에 가가지고 벌통 하나 발견한다면 어, 내가 마음 먹어야지 하고 가서 풀 한번, 아, 꿀 한번 먹어보세요. 어떻게 되나? 아주 위험하죠. 그것은 그 안에 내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먹고 나서 이제 막 쏘이죠. 그 아랑곳하지 않고 먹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지나가는데 저쪽에 얘가 배고프면 뱀도 먹는데요. 근데 배고프니까 아무 뱀이나 막 먹어. 킹코브라가 딱 있어요. 킹코브라는 함부로 먹으면 안 되죠. 왜 안 돼요? 물리잖아요. 그래갖고 얘가 먹으려고 했는데 얘 물렸어. 물렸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먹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뭐가 퍼져요?
독이 퍼지니까 이렇게 쓰러졌어요. 이렇게 죽었구나 생각했는데 몸이 마비돼가지고 발발 떨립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니까 갑자기 눈을 떠요. 이렇게. 근데 비실비실 일어났는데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또 먹어. 그러더니 또 걸어가더라고요. 제가 뭘 느꼈냐면, 야, 얘는 정말 대단하다. 근데 개니까 그런 거죠. 어느 날 갑자기 토끼가 개를 보고 나서 어, 나도 한번 해봐야지. 킹코브라 일로 와봐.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죽죠. 이건 마음먹기에 따라서 다른 게 아닙니다. 그 능력이 그렇게 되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 인간은 달라요. 스스로의 가치를 알지 못하면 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행복해야 되는 존재다. 갖지 못함에 대해서 내가 막혔다고 해서 좌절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희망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요? 지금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쉬울 것 같아요? 기도하지 않는데 되겠습니까? 조금 힘들 때 가가지고 하느님 도와주세요. 스, 스스로가 느끼질 못해요. 평상시에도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물러야만 그때가 됐을 때 하느님의 힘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려울 때만 하느님 찾지 말고 평상시에 생기가 돋아날 수 있도록 뿌리를 깊이 박으라는 거죠. 커다란 나무가 어떻습니까? 뿌리를 땅속 깊이 박고 꾸준히 뭘 빨아들여요? 물을 빨아들이고 양분을 빨아들이죠. 우리도 그래야 돼요. 힘들 때만 하느님 찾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어디에 뿌리를 박고? 하느님께 뿌리를 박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크게 해보세요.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나는 양분을 빨아들이게 돼요. 그러면 생명력이 넘쳐 흐릅니다. 마음부터 변해요. 그럼 뭐가 변하는지 아세요? 말이 변해요. 그리고 행동이 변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깨닫게 돼요. 아, 그래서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정말 행복한 사람은 마음속 창고에서 선한 것을 꺼내놓을 수밖에 없구나. 그러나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악한 것을 꺼내놓을 수밖에 없구나 라고 깨닫게 되고 그 다음부터 인생은 변화되게 됩니다. 믿음이란 무엇이라고 했죠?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얼만큼 맡기느냐, 바로 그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냥 몸만 와서 앉아있다고 해서 하느님 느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느님 안에 머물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겸손하게 지금은 살아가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만 살아가면 됩니다. 뭘 보면서? 내 마음을 바라보면서 잠시 눈을 감으세요. 때로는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짜증날 때도 있죠. 힘겨울 때도 있어요. 나는 왜 이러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아, 지금 내 마음속에 여유가 없구나. 생명력이 떨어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하느님의 모상이라는 거죠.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느님과 함께할 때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나약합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도우심을 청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아무것도 판단하지 마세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듣는 마음으로 머무십시오. 지금을 살아가세요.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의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